아, 여기서 올라가고, 여기서 내려가고.
오, 여기서 올라가고, 오, 지름길 통과. 아야!
아, 나
떨어졌어.
아, 오빠.
아, 어.
근데 이제 잼모타 너무 질렸어, 솔직히.
그러니까 잼모타 너무, 이제 너무 어렵고, 너무 질렸어.
그니까. 아, 우리 머리 좀 식힐 겸 수영장 갈래?
어, 그래. <laughs>
오케이, 가자! 오빠, 여기가 그 유명한 수영장이라며.
어? 어, 맞아.
이거 한, 한 오십만 원 주고 사야 되는데 오빠 어디에 있어? 여기 호텔이고 여기는.
내가 돈을, 막,
Flex 좀 했네.
끝.
오, 알겠어.
우리 수영하자.
좋아.
오,
민강이랑 민치는 재밌게 노는데 아, 오빠.
어,
근데 그 만약에 타워에 물이 차오르면 어떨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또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오늘 내가 준비한 게 바로 물차오르는 타워야.
우와!
재밌겠지?
어, 엄청 재밌겠다!
물차오르는 타워가 좀 유명하거든.
오!
자, 그러면 우리 물차오르는 타워로 가볼까?
오, 오, 바로, 바로, 바로 가자!
그래. 음, 빨리.
어, 오, 이렇게 다 깨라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깨라고 돼 있거든요.
오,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어, 오빠, 나 더럽긴 했는데. 여기, 대박.
자, 일로 와봐.
오빠, 여기 깨기 너무 어려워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오늘 못 깰 것 같아.
우리 그래도 시간 많이 들여서 절반은 가자, 그래도 솔직히.
그래, 오늘 오늘 물 차오르는 타워 깨봐야지.
오케이.
재밌겠지 않아?
나 오늘 깬다.
자, 준비, 시작.
아, 저기 스타트 여기 누르면 이제 시작되는 거거든?
음. 아, 오늘은 깨는 걸로 목표를 하자.
자, 자, 준비, 시작!
우와,
오, 지금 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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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대박.
우와, 일부러 이렇게 땅을 해놓네요.
근데 오빠, 설,
사다리 없이.
그렇네. 오, 오, 재밌어! 오, 아! 어, 올라가야 돼?
오, 이게 뭐죠? 뭐,
그니까, 오, 처음 해봐. 오, 처음 해봐. 오.
이거 오른쪽 길일 거예요, 아마.
와! 나 벌써 죽었어.
왼쪽 길. 자, 저는 가고 있습니다. 재밌거든요.
어, 그니까 너무 재밌다, 이거. 여러분, 저는 망한 것 같아요.
재밌다. <laughs>
저 여기 러브 자리에 앉아 있을게요.
제가 민치님보다 잘해서.
아니요, 저 이제 출발할게요.
와, 길이 예쁘네요.
아니, 아니, 이거 안 돼요! 자, 다시 할게요.
와, 다른 길로 와줬어요. 와.
어, 그래요? 전 거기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회오리까지 끝났고, 이제 이게 아까 보니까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니까, 이거 한 다섯 칸이나 되는 것 같은데? 뭐 깰 수 있을까?
제가 오늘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한 자존심상 절반은 갑시다. 그래도 못해도. 근데 저는 못 갈 것 같고, 정민, 민강 씨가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네. 자, 화면은 제 위주로 하고요.
아니요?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와, 바바방이 엄청 길네요!
야! 아, 지름길 쓸리다가 떨어졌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건 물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타워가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열쇠를 찾으라 하는데
아, 열쇠요? 오, 열쇠.
어디 있지?
나도 거기까지 가고 싶다.
열쇠가 어디 있지?
그거 재밌어?
엄청 재밌어. 오, 열쇠 하나 찾았고.
아, 오빠가 재밌으면 안 되는데. 오빠가 재밌는 걸 못 봐.
열쇠 찾았으면 뭐 어쩔. 오, 열렸어요, 문이.
오, 어, 저는 야외로 나왔는데요, 갑자기?
저 오늘 뭔가
아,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우와, 길 진짜 예쁘다. 우와, 이거 진짜 디테일 짱 예뻐.
와, 물 차오르는 타워가 이렇게 바뀌었. 이거 뭐죠?
이거 바뀐 거 아닙니다. 말 조심해주세요. 오, 오, 이거 뭐야? 오, 안, 안 자진다. 안 자져. 그쵸? 이거 안 자지는 거 지났어요, 혹시?
네, 그거는 쉬워.
네, 맞아요. 쉽긴 한데 약간 뭔가 방심하게 만드는 전략인.
자, 자!
여러분, 제가 화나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영상에서요.
어? 아, 여기 길이 아니래. 와, 아닌데, 크. 와.
기분 나쁘시죠?
네.
제작자님 고마워. 우리 오빠를 킹받게 만들다니 너무 고마워. 뭔가 이상하죠?
네, 이상합니다, 당신.
어머? 아, 저기는 진짜 길이.
저 이제 외출 가고 있어요.
외출은 뭐 쉬우니까.
오, 뭐야, 어! 오씨. 오, 다행히 스피드런에, 스피드런에서 그 떨어지면 대충 하나요.
왜요? 네.
근데 다행히.
저기!
어? 와, 저.
시작! 저도 이제 여러분은, 저, 제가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보세요.
오, 재밌을 것 같아요. 카메라 앞에서 하니까. 똥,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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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발음 주의. 어? 잠시만요. 민강님이 지금 앞에 계신 것 같은데. 맞다. 민강님, 같이 가!
저, 저 지금 너무 심장이 쫄깃해요.
저도
고기 아닙니다, 쫄깃한 거.
노잼. 근데 갑자기 고기 먹고 싶어.
어, 여기 길이 아니었어요.
그럼 어디가 길이었죠? 같이 가요.
저 어디 있어요?
저 여기 노점프 구간이야.
당신 말고.
어머? 어, 이 순간이동 왔어요. 왼쪽 회오리. 얍! 얍! 얍!
이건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조심, 조심. 여기 움직이는 발판이야. 이렇게 엄청 심하게 움직여. 어? 아, 이런 거구나. 맞다, 의자, 의자. 이거 까먹었다, 의자. 벌써 치매가 와버렸다. 흑, 흑, 흑.
오, 여기 벽이 돌아갑니다.
몸벽이요?
의자입니다, 저.
네, 여기서 어이없게 떨어진 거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보지, 아, 열쇠를 찾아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찾았다.
하나만 찾으면 돼.
아, 그래? 근데 얼, 오, speedrun!
저 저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 깼어요.
여기서 떨어지셨나요, 혹시?
네.
오, 여기가 어렵다고요? 그렇게 어려운가 봐요. 지름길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야!
여기 떨어. 오!
맞아, 거기 튕겨.
멘탈 뭉개짐 베이컨 대가리.
어? 이 길을 어떻게 보고? 어.
진짜 게임이 정말 이상했습니다, 오늘.
자기 생각 안 하나?
진짜 이럴 줄 몰랐어요. 너무 튕겨요, 진짜.
맞아요. 용암 차오르는 타워 투가 출시가 아니고.
출시하지 마요.
네.
네, 그러면 안녕.
안녕.